잘 깨워. 얼마 전에 대박 사건 있었어. 뭐야? 칭찬해줘야 돼. 칭찬해줘야 돼. 그때 제가 보고
골반만큼! 골반만큼! 아! <laughs> 어이! 이거 왜 이렇게 길어? 와, 언니 개덥겠다 진짜. 나 반팔도 더운데? <laughs> 아, 개웃겨. 아, 우리 청체적 남녀. 마우스 있는 거 맞니? 아, 괜찮아. 나 맨날 걔 쳐하고.
유튜브 각이야?
아, 아싸. 끝!
아, 허벅지 터질 것 같아.
엄마 지나가.
아, 누리야, 너 잘한다. 못해요. 야, 그 정도면 잘하지. 아,
오금 아파. 땀 개났어 마지막 때문에.
너무 맛있는데? 진짜 포만감 쩔고. 아니, 포만감은 별로 느껴지지 않을 것 같은데. 배고플 때 이런 거 먹으면 요요 방지, 폭식 방지. 맛있어.
키토김밥.
너무 맛있어.
되게 한국 안 갔다 진짜. 룰리님. 안녕하세요, 룰리입니다. <laughs> 개웃겨. 귀엽다.
오케이, 일어나서 스쿼트 준비. 갑시다. 하나, 둘, 무릎 벌려. 더 뒤로 가야 돼. 넷, 다섯, 하나, 둘, 셋, 넷, up. Up. <laughs> 마지막. Up. 오케이, 호흡해요. 아홉, 가슴 들어. 아니야, 고개 말고. 둘, 그렇지. 셋, 넷, 엉덩이 힘줘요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오케이, 그만. <laughs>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오케이.
둘, 자 마지막 버텨요. 오케이.
이 방송은 생과 광고 후 종료되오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도 즐겁게 운동하셨나요? 10분 후 생과 공연이 종료되오니 사용하실 기기의 완성품은 제자리에 놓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종료되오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하루도 즐겁게 운동하셨나요?
오늘은 두 번은 그냥 올라오고 두 번은 두 칸씩 올라왔어요. 성공. 와.
시금치 된장국. 시금치도 먹을까? 왜 밥 먹까 말고.
짠. 이거 미연 언니가 사준 거. 설탕 없는 과자 공장? 좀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
그만큼 당이 없다는 거지. 와.
<laughs> 저기요, 투덜투덜 대장님. 먹기만 해봐. 안 줄 거야, 다 내 거야. 먹지 마. 엄마 과자 먹어. 이거는, 냄새. 아, 유통기한이 별로 안 길구나. 시나몬 스콘.
빨리 팔아 먹을래.
원래 설탕이 안 들어서 그런 것 같아.
많이 팔아.
무설탕 흑임자 스콘.
방부제가 덜 들어갔나 보지.
이것도 무설탕 스콘. 오, 당류 0. 탄수화물 4%. 지방이 조금 높네. 근데 단백질도 높아요.
너는 그런 게 중요해.
단백질 8g.
나는 이런 게 중요해.
엄청 종류가 많아. 쑥 무화과 콩 쿠키. 대박.
누리 먹으라고 사줬어?
<laughs> 콩 브라우니.
언니는 너는 뭐 사줬어?
난 사준 게 없는데. 이거는 고단백 파운드? 고단 파운드? 타단 파운드. 단백질 12.2g, 저당류 노밀가루. 오. 여기는 이거는 단단 파운드. 이거 근데 다이어터 분들이 엄청 많이 드시는 거 봤어요. 플레인 콩 쿠키. 비건 초코 콩 머핀. 오늘 저녁에 하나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제 이번에는
이만큼이나 거의 한 70봉지 산 것 같아요. 워낙 많아서 다 보여줄 수 있을까? 다 꺼내서 보여드릴게요.
이건 처음 시켜봤어요. 프랑크 소시지. 이 소시지 친구네도 먹었는데 여기 건 아니었는데 맛있어가지고 사재기. 그리고 이건 이미 먹어봤던 거라서 그냥 쏙쏙 막 엄청 맛있진 않고. 엄청 종류가 많아. 이게 약간 랜덤인데 종류는 되게 골고루 보내주신 것 같아요. 이거는 그냥 먹는 것보다 약간 샌드위치에 넣어서 먹는 게 더 맛있고 식단할 때 좋은 것 같아요. 또 뭐야? 스테이크랑 아 이거다! 큐브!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이거는. 이런 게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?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한테? 엄마도 같이 먹잖아. 저 빵 선물해준 언니가 추천해준 그릭 요거트 스타터가 있거든요. 그걸 샀어요. 근데 지금 스타터 사면은 제조기도 줘가지고 여기서 근데 그리고 할인 쿠폰 40%짜리를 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릭 요거트 스타트랑 오메가3랑 새싹보리 막 이렇게 막 해가지고 근데 오메가3 1년치인데 다 해서 한 10만원 나온 것 같아요. 그 스타터랑 막 제조기도 주고 엄청 싸게 했어요. 막 새싹보리도 3,000원인가 막 그 어디로 뜯지? 오! 이거 12박스? 이 한 박스가 1개월치인데 이거 12박스에 거의 5만원대에 산 것 같아요. 그 40% 할인해가지고. 그리고 이거 스타터. 이거 진짜 맛있대요. 이거를 이렇게 사면은 이거를 줘요. <laughs> 이거 그냥 여기에다가 1000ml 우유 까 넣고 이거 스타터 넣고 하면은 요거트로 변한대요. 제가 한번 써보고 후기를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으면 친구들한테도 추천해주기로 했어요.
쌤 안녕.
종료되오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
다음에 만나요.
오늘 하루도 즐겁게 운동하셨나요? 10분 후 센터 공연 종료되오니 사용하신 기구 및 원판들은 제자리에 놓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제가 준 편지 읽어요. 안녕. <laughs> 갈게요. 빠이빠이. 와, 진짜 역대급. 너무 힘들어. 어제 하체를 해서 더 힘든가 봐요. 와, 나 진짜 너무 힘들어. 오늘 역대급 진짜로. 안녕.
먹어봐. 만든 거. 괜찮지? 응.
이제부터 이걸 위해 에너지 사량 주기적으로 쓰게 되게 됩니다.
4월 5일 신혼일보다 열흘 이상 빨리 올리는 건데 이유가 있습니다. 바로.
저녁에 자기는 뭐 요리하려고. 자기는 연락이 그럼 지금 난리 나네.
You can always do without the twist if you want to lower it.
진짜 맛있다. 아, 진짜 맛있다.